모노 나와! 니블 나와! 내 몸에서 나가 박세준! 천냥광대 즈랑이 간다. 승부다. 흡! 어? 잠깐만. 그렇지! 잠든 노리신 것 같은데. 아, 이겼습니다! 아, 깼다. 일어나지 마세요. 제발! 혼란 차이! 영문 몰라! 너는 바보야! <laughs> 얘들아 미안하다. 날 미쳤다고 욕해도 좋아. 이거 천냥광대의 반란. 어? 수민님이잖아. 반갑습니다. 이라샤이.
있잖아, 준용 슬슬 찾으러 가볼까? 세계 1위.
이봐 시청자, 슬슬 가지러 가볼까? 로얄 콜로세움 1위. 이건 이겨야지. 근데 수민님도 잘하시거든? 수민님이 1900인가 그러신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야, 너 들어가봐. 모노 나와! 니블 나와! 천냥광대 즈랑이 간다. 상대 파티 좀 봐. 아, 알고 있어요. 칠색조 흑마. 파티 볼 게 뭐 있겠습니까? 선봉으로 나왔으면 뭐 주월 아니면 스카프겠지. 이러면 레드카드가 먼저 터집니다. 이러면 유턴보다 레드카드가 선발동이기 때문에 상대는 원하는 포켓몬으로 교체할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흑마가 나와주면 좋겠네요. 나이스! <laughs> 와! 와, 그저 운빨, 그저 운빨 딸깍. <laughs> 하려면 재미있게. 너 이거 먹어. 내 몸에서 나가 박세준! 마지막 칠색조 아니야. 아, 근데 사실상 이겼는데요 벌써? 이미 말렸어요 저거. 포푸니크 스카프 확정이죠 사실. 저거 기띠 까졌죠. 상대 뇌정지 올만하지. 칠색조를 이제 킬라플로르가 담당해야 되니까 여기서 딩루를 교체해줄게요. 오, 테라를 벌써? 이거 격투 테라 같은 거면 놀라운데? 어? 땅테라다. 아이고 죄송해서 어째? 아유 이거 죄송해서 어쩌죠? 아 이거 참 쑥스럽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이거. 안 아픈데. 아 아프시겠다. 아 이거 독이 좀 아프긴 하죠. 아이고 이거 보복 칠게요. 뭘 갈라. 칠색조 있는데. 애초에 칠색조 안 보였으면 지진 쳤을 텐데 그것도 아니라서 지금 보복 눌렀어요. 딩루 괴물 끼면 개추. 개추! 그러니까 시청자들 다 도파민에 중독돼서 가르자고 하는 거 어이가 없어. 뽀뽀니크. 도갑전 사라져도 상관없죠. 어차피 도갑전 걸렸어야 될 놈이 이미 걸렸어요. 인파 맞으면 뒤지겠지? 그리고 아껴둘 필요도 있어 이거. 누구로 교체하지? 아, 상대 인파가 들어올 텐데. 킬프를 지금 내면, 그래 지금 내자. 어차피 머리띠 영린이면 잡을 것 같다. 머리띠 영린이면 칠색조 잡을 것 같아가지고 킬라플로를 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안녕. 그래 인파이트 확정이죠 사실.
힐밖에 대안이 없다 이거. 그래, 이 다음을 어떻게 할지가 문제야. 마지막은 아마 칠색조 확정일 거예요. 테라스락? 여기서 테라를 왜 쓰냐? 이거 풀테라예요. 이거 말렸는데? 상당히 말렸는데? 아, 위험한데? 이거 말렸다. 조금 말렸다 이거. 아하, 쪼까 말렸는데? 지는 거예요? <laughs> 상황 실격. 등로는 안 되고. 어찌합니까? 인파 맞아도 일단 인파로 응수. 어? 여기서 뺀다고? 왜지? 칠색조냐? 아, 이거 칠색조다. 역린 칠걸 그랬나? 아, 만복치? 만복치라고? 만복치요? 어? 이거 가능성 생겼다. 어, 이런 가능성 생겼어. 울멧? 나쁘지 않아. 아, 풀대 익은 건가? 얘 이제 퀵턴 칠 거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얘가 죽었다고 가정했을 때 인파이트 한 대 코라이돈이 버틸 거 아니야. 할만한데? 그냥 인판 쳐. 나이스. 들어가고. 나와도 인파이트에 들어가고. 이길만해요 이거. 굉장히 이길만합니다. 인파 치고 흑마 잡히고 코프 인파로 다 잡을 생각인 것 같은데 딩루를 후내밀게 하면 되지. 이러면 지금 딩루의 존재 의의가 사라졌어요. 흑마가 죽었죠. 칠색조도 없고. 그러면 딩루 내주면 되지. 굉장히 이길만합니다. 그치? 이제 역린 딸깍딸깍 치면 돼요. 이길 것 같아요. 죽어. 그렇지. 이겼다. 야, 이거 이겼다. 이겼어요. 이거 역린 치면 이깁니다. 아, 뭔 풀드 타령이야. 역린 치면 되지. 아, 뭐 역린이 빗나가. 역린 명중률 몰라요 너네? 자자, 선수 입장. 와봐. 인파 쳐봐. 급소 안 맞으면 이거 안 죽거든요? 복치로 빼! 어, 빼, 빼! 어, hi. 잘 가시고. 울멧 맞아도 이 정도면 인파 버티겠지. 설마. 그래, 또 버티겠지. 승부다. 흡! 어? 잠깐만. 그렇지! 잠든 노리신 것 같은데. 아, 이겼습니다! 수민님, 아쉽게 됐습니다. 아, 또 이기고 말았어요. <laughs> 최준용 4승 1패! 4위입니다. 유튜버 한 명을 조심하라고? 예, 최준용 병장은 위험합니다. 지금 4황이죠. 4위입니다. 이브이즈 hi. 지금 나보다 3점 낮은 거 보니까 아마 rating 한 6위, 7위? 그쯤 될 것 같네요. 게이오가, 제시안. 요즘 게이오가들 스카프 안 쓰더라. 이거 좀 놀랐어요. 요즘 게이오가들 스카프 안 써요. 내가 루나 알아. 달투곰도 막고 가이오가도 막을 겸 딩루 하나 꺼내주고 어서러셔. 이거는 코라이돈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코라이돈 꺼내가지고 딱히 이득 볼 놈이 없어. 애초에 날씨도 뺏기고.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정상에 갔다 와라. 에라 모르겠다! 태양권! 돌조다. 돌조 아니네? 어? 아, 완전 단단하다. 진짜 단단하다 이거. 돌조가 아니네. 내구 조정을 세게 하셨네. 돌조면 더 안 단다고? 가이오가 괴물이긴 하다. 아직도 살아있는 이유가 있네. 뭐 더 때리자 그냥. 아, 달투곰인가? 달투곰이네. 예상은 했는데 뺄 걸 그랬나? 트릭 늦었어요 지금. 트릭을 쓸 거면 애진작에 썼어야 됐어. 교체해야 할 텐데 어떻게 나올라나? 와, 진짜 무섭다. 야, 무서워요 진짜. 망나뇽? 와, 두렵다 진짜. 와, 존나 잘해요. 와, 야, 무섭다 진짜. 진지하게 무서워. 서로서로 빼야지 뭐 어떡해. 진짜 잘한다. 영린? 아, 머리띠야 심지어. 아파 이거. 야, 머리띠다. 아, 아프다. 야, 이건 말렸다. 이미 말렸어요. 지금 이거는 뭐 이게 각이 안 보여요. 막은 것까진 좋았는데 하품하고 방어가 맞지 않아? 아, 근데 이거 잘못하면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방금 반피 이상 깎여가지고 머리띠로. 하품. 와, 봐봐. 이거 방어 안 쳤으면 좆될 뻔했어요. 아닌가? 아님 말고. 계속 하품질하는 게 낫나? 교체 예상 땅가르기라고? 아, 그냥 치네. 근데 뭐 어서러셔 들어가는 게 맞아요. 와, 근데 상대 너무 잘한다. 아, 진짜 세수만에 이미 급 차이가 나눠져 버렸어요. 진짜 단 세수만에 급 차이가 나눠졌어요. 이거 너무 잘한다. 이 기점을 살릴 방법이 있을까요? 혼란의 수면인 거 아는데 일단 섀도레이. 몸만 저리지 마라 제발. 일단 저리진 않았어. 그렇지. 오, 나쁘지 않아. 데미지 좋아. 아, 틀깨기 맞다. <laughs> 맞다, 틀깨기지. 아, 미쳤나봐. 노말이야 이거. 차! 더자! 그렇지. 와, 좆됐다 이거. 너도 페테라? 아니. 아, 깼다. 일어나지 마세요. 제발! 혼란 차이! 영문 몰라! 너는 바보야! <laughs> 오, 지금 빼는 게 맞는가? 맞다. 어쩔 수가 없어. 아, 너무 잘해. 와, 너무 잘해. 야, 무서워요, 진짜. 존나 잘해요. 아. 와, 두렵다. 와, 근데 급 차이 너무 난다. 존나 잘해.
아, 대체 윗구간은 어떤 싸움을 하고 있었던 거지? 아, 낫배시긴 한데 전자파 날아오면 아, 아니다. 이길만 하다고? 그래, 응원 고맙다. 지진 한 번 더 하면 잡긴 할 텐데 상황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달투검을 어떻게 넘기냐의 차이일 것 같아요. 이제 파도 타기까지는 안 아프고. 아! 여기서 그렇게 맞았다. 말렸는데? 이거 이제 지진 날아올 거 아니야. 아, 격돌님 10,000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런 내 모습을 보지 마세요. 방 내주라고? 뭐 어떻게 내줘. 어차피 마지막이 달투곰인데 내주면 안 되지. 안 돼요. 내주면 안 돼요 이거. 상대 마지막에 달투곰이잖아. 문포스 특공떨? 얘들아 미안하다. 날 미쳤다고 욕해도 좋아. 야! 나이스! 뺏었다! 단숨에 전세 역전입니다. 아 근데 회복을 못하네 이러면. 어차피 상대 지진 치면 죽는데 여기서 버티길 바라야지. 아, 안되겠다 이거. 안되네요 근데. 아쉽네. 왜 빼냐고? 안 돼요 이거. 아쉽다. 아, 상황은 좋았는데 아깝습니다. 얘가 좀 많이 버텨주길 바랬는데 망나뇽 지진에 갈리니까 이러면 난수로 버틸 가능성 뭐 제로 아닌가? 아쉽다. 어쩔 수 없었어요. 아, 까비. 어차피 지금 저 망나뇽 지진을 못 버티니까 딩루로 교체하는 것 자체는 괜찮았는데 달투곰이 세긴 하네. 아, 아깝다. 아, 트릭 예측까진 좋았는데 진짜 아깝다. 하필이면 돌격조끼라서. 돌조가 아니라 실크스카프였으면 이거 달빛으로 회복하고 전세역전 가능했는데 너무 아깝다. 아, 돌조가 아니라 실크스카프였으면 진짜 이긴 건데. 아, 생각할수록 아깝네. 하필이면 돌조라서. 아, 아까워. 아, 고맙습니다. 10,000원은 고마워요. 그래도 멋있는 모습 보여줬으니까 그걸로 만족합니다. 적돌 적돌. 후원해준 사람은 적돌. 나는 도현과 격돌. 흑마코라. 내 꼬라이 돈 내봤자 지금 뭐 할 거 없고 이러면. 루나라 딩루 필요하고 어소로샤 이렇게 하겠는데? 파리야? 파리 피플이네. 스카프 일려나? 아, 저런 놈들 스카프일 때도 있어가지고 스카프 아니면 그냥 섀도레이 쳐받고 그냥 가고 싶은데. 아니, 안전하게 하자.
아, <laughs> 너무 잘해. 여기 나오는 놈들 왜 이리 잘해요? 아, 근데 서로 교체다. 이러면 서로 교체다. 상대도 백이네. 내 섀도레일 읽었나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지금. <laughs> 어이 도현이, 누구 운이 더 좋은지 내기해볼까? <laughs> 스록이라고? 난 땅가르기야. 복마오 주자. 아, 이거 근데 빼기에도 애매해. 한 번 하기 시작했으면 그냥 계속 계속 갈라. 여기서 갈라야 돼! 아, 두 번이나 못 가르면 힘든데? 아프다 이거. 압정 아프다. 아, 너무 위험해. 아, 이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압정 존나 아파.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못 잡으면 끝나는데 이거. 아, 드디어. 아, 근데 너무 아픈데. 아, 진짜 아픈데 이거. 안 맞고 딜로선에서 끝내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지금 쟤한테 그냥 드레인 펀치로 명치 한번 맞으면 딩루 요단강 건너겠다. 안전하게 해, 안전하게. 얼마나 아픈지 보자. 스록은 안 아프고 압정이 존나 아파. <laughs> 반피 가까이 깎였네. 다행이다. 요건 괜찮을지도. 크악, 내 체력이. 근데 은근히 버틸만한데? 함. 나쁘지 않아. 지금 상황 나쁘지 않아. 하품, 하품. 하품 계속 치자 이제. 내 하품 계속 쳐서 안 좋을 거 하나도 없잖아? 좋았어. 체력 꽉꽉 채워주자고요. 하품, 하품. <laughs> 맞아. 어스는 이렇게 피 채워요. 나도 알아요. 당해봐서 알지. 리셈이면 괜찮아. 리셈이면 이제 스카프 루나라한테 털려야지. <laughs> 하품, 하품. 또품, 또품. <laughs> 아, 피 쭉쭉 찬다. 아, 먹밥 너무 달다. 놀라운 사실. 이대로 시간 버리면 내가 이김. 회청? 한 턴? 알았어. 슬슬 치지 않을까라고? 치건 말건. 야, 맥이 근데 내가 쓰니까 재밌다. 아, 너네 맥이 쓰는 이유가 있었구나. 아, 내가 하니까 재밌네요.
역사의 시간이다! 이제 갈라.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또 갈라. 쿨쿨 자, 쿨쿨 자. 계속 자. 한 번만 가는 게 성공하면 돼. 한 번만! 아, 성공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지금 다음에 깰 확률 50%인데. 이거 깰 법한데, 이제. 그렇지. 그냥 외태 쓰자, 이거는. 기티 깎고. 나쁘지 않아. 안전수. 이길 것 같은데? 여기서 방어. 왜냐면 피를 좀 채워줘야 돼요. 상대 눈 뜨고 기술 써보지만 막히고 풀묶기 맞으면 죽나? 얘들아 알려줘. 풀묶기 맞으면 죽어? 지금 테라를 키라고? 그래, 테라 키자 지금. 테라 켜. 지금 루나라한테 페어리 테라를 주면 코라이돈 상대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걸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안전하게 그냥 여기서 지금 테라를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굳이 루나라한테 주는 것보다 그냥 여기서 확실하게 확실하게 먹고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하품을 칠까 방어를 칠까. 이쪽 이쪽 저쪽 저쪽 머리가 뱅글뱅글. 아, 너무 어려워. 방어. 까비. 안전수긴 했는데 까비. 그래도 상대 기티 깠어요. 굉장히 이득입니다. 안전수였고 어서러션 아껴놔야 돼요. 어서러션 아껴놔야 되는데 이거 하품 또 쳐. 오, 테라 뺀다 뺀다 뺀다. 와우. 방어 칠 거. 아, 이건 변수인데. 아깝다, 아까워.
여기서.
근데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앞쪽이 너무 아파가지고 드펀 맞으면 죽을 텐데, 딩로. 우리 딩로 죽는데 이거. 아, 에쿠야. 심지어 에쿠야. 아쉽다, 아쉬워. GG. 잘 싸웠다. 노력했어. 스케일샷이 빗나가면 이기는데. 근데 아이언헤드로 쓸라나 그냥? 방어 쳤어도 졌을 것 같아. 아, 여기서 안 죽으면 이기는데. 아, 근데 아이언헤드 죽겠지. 안 죽으면 이기는데. 우와! 어, 잠깐만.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근데 난수도 아닌데? 역사가 바뀌었다. 야! 흑마 스카프 아니잖아. 미래가 <laughs> 바뀌었다. 아, 이게 근데 스카프인가? 아니, 설마 스카프 아니야. 아, 다 했는데. 딩루 있고 루딩 어가 나을 것 같네요. 루딩 어서로시 하겠습니다. 이거. 날치마 하이. 혹시 안경이니? 안경이면 좋겠다. 근데 어지간해서 기뛰겠지. 그냥 섀도우레이 칠게. 어지간해서는 기뛰일 거예요. 선봉으로 나오는 놈들이니까. 그냥 병천 맞아도 안 뒤지고 전자파 맞으면 도망갑시다. <laughs> 먹고 들어갔어요. 나이스. 오, 좋아라. 맞아. 루나라 선봉으로 나오면 무섭긴 하죠. 인정합니다. 도망가냐 설마? 달투검 나오냐? 달투검 나오면 나 바로 딩루 낸다. 노멀 테라. 근데 지금 빼면 개이득이. 아, 빼란다고 진짜 빼네. 미친놈. 아, 진짜 빼냐. 아이, 섭섭하다. <laughs> 아이, 섭섭하다. 아이, 섭섭한데? 그렇게 전자파가 걸고 싶었을까? 풀피니까 언젠가 쓸모가 있겠죠. 딩루로 교체하겠습니다. 전자파 못 걸면 죽는 병에 걸렸나? <laughs> 근데 초전설의 전자파는 인정이긴 해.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특히 스카프인 거 알았잖아. 루나라가 스카프 형태라는 거. 아, 확실히 이들 짬이 좀 있어. 뭐 방법이 없다. 지진치자. 아, 얘 체력 너무 많이 깎였다. 아, 체력 너무 많이 깎였다 이거. 이러면 흑마 나왔을 때 아플 것 같은데. 딩루 죽을라 그래. 아, 나왔다. 버드렉스 나왔어. 아, 두렵다. 보복 기억? 아, 근데 쟤 풀먹기 쓰지 않을까? 기다려봐. 생각을 해보자. 어차피 기띠 상대 빠졌잖아. 그러면 상대는 스카프 아니면 안경. 미쳤다고. 과연 여기서 아스트라비트를 썼을까? 아스트라비트 아니면 내가 테라 쓰고 보복을 썼을 때 버드렉스가 원컵 나잖아. 테라 켜. 보복 써. 기띠 아니잖아. 아까 날치마가 기띠였으니까. 근데 예측 아비 쓰면 그만큼 뭐 아쉽게 됐습니다. 요즘 보복 쓰는 딩루가 드물긴 해요. 하지만 난 쓴다는 거. 여기서 땅 가르기 같은 거 안 쓸 건데? 지진 쓸 건데? 내가 유리한데 땅 가르기를 왜 써? 아, 칼 좀 쓰세요. 많이 쓰세요. 네, 많이 쓰세요. 칼 좀 많이 쓰세요.
죽여요. 나 어서러져 있어요. 아이고, 방어까지 낮춰주시네. 고맙게스리. 아, 맞다. 천진이지. 아, 맞다. 근데 뭐 알게 뭐야. 비켜. 매기 앞에 서지 마라. 주사위겠지. 매기 앞에 서지 마세요. 하품 들어갑니다. 함. <laughs> 승리! 형이야. 형은 1800점이 넘는 이제 고수들 대회에서 10판 했는데 6승 4패하고 있어.